디스플레이 및 디자인에 설명드려볼게요. 다이나믹 아일랜드 개선. 아이폰 십육 프로의 다이나믹 아일랜드가 더 직관적이고 반응 속도가 빨라졌으며 더 많은 앱과 호환됩니다. 이와 함께 프로모션 백이십 헤르츠 디스플레이의 부드러운 화면 전환도 제공이 되어 새로운 티타늄 소재 프레임과 디자인에 대한 큰 관심을 가진 아이폰 십육 프로예요. 이번 아이폰 십육 프로는 유에스비 C 포트를 채택했으며 최대 사십 지비피에스의 데이터 전송 속도를 지원합니다. 라이트닝 케이블과의 차이점과 유에스비 C의 광범위한 호환성을 볼 수 있어요. 카메라 성능은 새로운 사십팔 엠피 메인 카메라가 저조도 촬영에서 더 큰 성능을 발휘하며 업그레이드된 Photonic Engine을 통해 색감과 디테일이 크게 개선됐어요. 에이아이 기반 피사체 추적 기능, 오 배 광학줌, 매크로 촬영 능력을 강조하면서 성능에 더욱 흥미를 가질 수 있어요. 에이 십팔 프로 칩 성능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아이폰 십육 프로는 에이 십팔 프로 칩을 탑재하여 이전 모델 대비 이십 퍼센트 향상된 그래픽 처리 능력과 엠엘 머신 러닝 성능을 보여줍니다. 실제 증강 현실 에이알 시연이나 고사양 게임 플레이 장면을 보여주는 것도 효과적이에요. 배터리 수명 및 충전 속도는 배터리 수명도 약 십 퍼센트 정도 향상되었으며 삼십 와트 급속 충전 지원으로 삼십 분 내에 오십 퍼센트 충전이 가능합니다. 무선 충전 속도도 개선되었어요. 아이오에스 십팔의 새로운 기능에 대해서는 인터랙티브 위젯 기능을 통해 위젯에서 바로 앱을 사용할 수 있는 편리함을 강조하세요. 또한 적응형 다크 모드나 실시간 음성 명령 기능도 흥미로운 포인트예요. 위성통신 및 응급구조로 위성 기반 에스오에스 기능은 이제 더 많은 지역에서 사용 가능하며 새로운 실시간 위치 추적 기능을 통해 사고 발생 시 더욱 효과적으로 구조 요청을 할 수 있어요. 환경적 요소로 애플은 백 퍼센트 재활용 소재를 활용한 아이폰 십육 프로의 구성 요소를 강조하며 탄소 배출 저감을 위한 노력을 시연했습니다. 패키지 간소화도 구독자들이 주목할 만한 부분이라고 볼 수 있어요. 확장된 사용자 맞춤형 기능으로 Face 아이디 개선으로 더 빠른 인식 속도와 각도 제한 완화로 더 편리한 잠금 해제 환경을 제공합니다. 또 동적 배터리 관리 기능을 통해 사용자가 배터리 수명을 스스로 관리할 수 있게 되었어요.